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느헤미야서의 내용은 사단이 계속되어지는 느헤미야를 유혹하고 시험하는 그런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단의 계속되어지고 거듭되어지는 반복되어지는 유혹과 이러한 시험, 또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이겨내느냐 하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사단에 집요할 정도로 그리고 교활한 그런 사단의 유혹과 시험에 대하여 느헤미야가 이 모든 일들을 대처해 나가며 또 극복해 나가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사단이 지금 이 느헤미야를 유혹하고 시험하고 때로는 핍박하는지를 살펴보고 느헤미야는 이것을 어떻게 극복하고 이겨내는지를 살펴봄으로써 오늘도 우리에게 계속되어지는 사단의 유혹과 핍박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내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이기느냐 하는 것들을 우리가 교훈으로 삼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사단이 느헤미야를 세 가지로 유혹하고 핍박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느헤미야를 만나자 하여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음모를 꾸밉니다. 오 절부터 구 절까지는 헛소문을 퍼뜨려서 느헤미야의 마음을 두렵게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은 이 느헤미야에게 거짓 예언을 하게 하여 느헤미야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성벽을 쌓는 일을 멈추도록 하는 사단의 교활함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에 보면 이 산발랏과 게셈이라는 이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아주 극렬하게 반대하는 이들이 이 느헤미야에게 오노 평지에서 우리가 조용히 만나자라고 그렇게 전가를 보냅니다. 이렇게 하여 이 느헤미야를 오노 평지라는 곳에 만나게 되면 이들은 느헤미야를 그곳에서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던 겁니다. 이 오노 평지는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중간 지역에 속해 있는 곳으로 욥바에서 조금 더 가까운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오노 평지는 예루살렘 땅도 아니고 사마리아 땅도 아닌 그 누구의 영역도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만일 이 죽임을 당하게 되더라도 그 누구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는 아주 오묘하고 묘한 장소입니다. 이스라엘 땅도 아닌 이곳에서 지금 이 산발랏과 게셈이 사람을 보내어 느헤미야를 여기서 만나자라고 그렇게 전가를 보냅니다.
느헤미야는 이들의 만남을 단호하게 거절하는데, 우리가 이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들은 느헤미야를 이 오노 평지에서 만나도록 하기 위하여 사람을 네 번이나 보내어 느헤미야를 이 오노 평지에서 만나자고 그렇게 유혹을 합니다. 그렇게 하여 어떻게 해서든지 느헤미야를 오노 평지로 끌어들여서 거기서 느헤미야를 살해하여 이 예루살렘의 성벽이 재건되는 일을 방해하고 막고자 한 것입니다. 사람을 네 번이나 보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닌 네 번까지 계속해서 느헤미야를 오노 평지에서 만나자고 할 정도로 집요하게 사단은 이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계획을 하는 겁니다. 사단은 오늘도 하나님의 이 성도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을 사단은 오늘도 아주 교묘할 정도로 집요하게 대적하고 있습니다. 목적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를 이루지 못하게 하고 구원을 받는 일을 방해하여 마침내 사망에 빠지게 하는 그 일을 위하여 사단은 네 번 이상 계속되어지는 반복되고 거듭되는 악한 일들을 도모하고 계획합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바로 이러한 자들을 대면하게 되는데, 느헤미야는 이러한 이들의 그 초청을 아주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우리가 사단의 유혹과 사단의 여러 가지 많은 시험, 때로는 우리가 거절하기 곤란한 그런 상황에 처하도록 우리를 그렇게 만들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단호하게 아니오라고 거절할 수 있는 그러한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도 좋게 하고 하나님도 좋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좋게 하든지 사람을 좋게 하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든지 사람을 기쁘게 하든지 둘 중에 하나뿐입니다. 느헤미야는 이 사람과의 만남을 통하여 무엇인가를 의논하자는 이 일에 이 느헤미야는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결국엔 이것이 느헤미야의 생명을 위협하였던 그런 음모라는 사실이 밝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사단으로부터 받는 많은 유혹과 어려움, 때로는 우리를 마치 이런 올무 가운데로 빠지게 하는 그런 일들이 분명히 있을 때에 우리는 그러한 모든 사단의 일들을 단호하게 거절할 줄 아는 그러한 단호함이 있어야 합니다.
만남을 가장한 위험이 있다라는 겁니다. 만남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만남은 축복된 만남이지만 사단이 원하는, 이 마귀가 원하는 만남은 우리를 파멸로 이끄는 만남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지혜로운 만남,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만남을 위하여 날마다 기도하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 절부터 구 절까지는 이 산발랏과 게셈이 느헤미야에게 편지를 보내어 어떤 내용을 말하고 있냐면, 지금 이 느헤미야가 유다 사람들과 함께하여 모반하여 성벽을 건축한다는 그런 소문이 지금 들리고 있다라고 느헤미야에게 그렇게 글을 보냅니다. 편지를 보내서 느헤미야에게 말하기를, 유다 사람들이 지금 이 왕을 모반하여서 그래서 지금 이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고 있고, 그리고 네가 느헤미야 너가 왕이 되려고 한다라는 소문이 들리고 있는데 이게 정말 사실인지 아닌지 우리가 지금 만나서 함께 의논하자라고 느헤미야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우리 칠 절 하반절에 보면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금 이 느헤미야를 오노 평지로 끌어들여서 느헤미야를 살해하려고 했지만 이것도 여의치 않게 되자 이번에는 헛소문을 퍼뜨려서 느헤미야로 하여금 당장 달려오도록 합니다. 그렇게 하여서 이 느헤미야가 두려운 마음으로 달려와 이런 모든 잘못된 것에 대해, 잘못 것, 잘못된 것들에 대하여 시시비비를 가리자 하여 왕에게 이런 소문이 들리지 않게 하자라고 하여 느헤미야의 약점을 지금 건드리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이 왕으로부터 이 파견을 받은 총독입니다. 총독이기 때문에 이 왕, 왕에게 있어서의 이런 소문이 들린다는 것은 느헤미야에게는 아주 심각한 치명적인 소문이 되는 겁니다. 누구보다도 이것을 잘 아는 산발랏과 게셈은 지금 느헤미야를 이렇게 헛소문을 퍼뜨려 모함하는 일들이 있다 하여 우리가 함께 의논하여 이런 소문이 왕에게 들리지 않도록 하자고 함께 모여 의논하자고 그렇게 느헤미야를 다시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 느헤미야가 이것으로 인하여 조금 많은 충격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보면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자, 그리고 나서 느헤미야의 기도가 살짝 언급이 돼요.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오늘 이 느헤미야의 기도가 구 절에서 지금 등장하고 있고요, 십사 절에서 느헤미야의 기도가 또 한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이 내용은 하나님 내 마음을 강하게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입니다. 다시 말하면 느헤미야는 지금 이런 소문들이 있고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여 왕을 배반하여 반란을 일으키려 하고 너를 왕으로 삼아서 지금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는데 우리가 함께 모여 이것에 대하여 의논하여 왕에게 이런 소문이 들리지 않게 하자라는 이들의 이 헛소문이 사실 느헤미야에게는 충격적이었던 거죠. 만일 이 헛소문이 왕에게 보고가 되면 헛소문일지라도 느헤미야는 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중지해야만 하는 그런 위험한 상황에 빠지게 되기 때문에 느헤미야가 심적으로 많은 지금 충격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가 구 절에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참 이 마귀가 얼마나 교활한지 보세요. 이 느헤미야의 몸을 해하려고 죽이려고 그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음모를 꾸몄으나 이 느헤미야가 단호하게 그들과의 만남을 거절하자 두 번째는 이들이 어떤 방법을 취하냐면 느헤미야의 마음을 두렵게 하는 심리전을 지금 사용한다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어떤 여러 가지의 위해를 가하려고 했지만 그것이 여의치 않게 되자 이번에는 두 번째로 느헤미야를 유혹하며 그를 지금 두려움을 주어 그의 심적인 상태를 뒤흔들어 놓는 거예요. 공황 상태에 빠지게 하여서 느헤미야가 판단력을 잃게 하고, 그래서 이들을 만나는 순간에 느헤미야는 파멸에 떨어지도록 하는, 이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되는 일이 멈추어지도록 하는 이 일을 이제는 심적인 방법을 통하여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리적으로 해서 되지 않으니까 이번에는 심리적인 일이 느헤미야의 마음을, 불안함을, 두려움을 이용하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육체적으로 받는 시험과 환난도 어렵고 힘들지만, 고난도 힘들지만 이 심적으로 받는 두려움, 불안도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겪는, 마음으로 받는 이런 두려움과 불안, 공포, 염려, 근심, 걱정, 이런 것들로 우리가 한번 이렇게 휘말리게 되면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것도 제대로 우리가 손에 잡히지 않을 정도로 우리가 모든 것이 지금 소위 세상 말로, 우리 젊은 사람들 말로 멘붕에 빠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죠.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우니까요. 오늘 느헤미야에게 사단은 지금 그런 방법을 통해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이 일을 멈추도록 하는 겁니다.
물리적으로 해도 안 되니까 이번에는 심적으로 느헤미야의 마음을 불안과 두려움을 증폭시켜서 이 일을 멈추게 하자는 거죠. 여러분, 사단은 우리에게 있어서의 물리적인 위해를 가하고 우리의 여러 가지 육신을 쳐서 무너뜨리는 일들을 하지만 동시에 심적인 일도 한다는 거예요. 불안과 두려움을 주는 거예요. 불안과 두려움을 조장하는 거예요. 만드는 거죠. 사실은 그렇지 않지만 그런 일이 있을 것 같이 만드는 거예요. 이런 소문이 들려서 왕에게 이 소문이 들어가고 그 소문으로 인하여 느헤미야가 다시 본국으로 불려 들어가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에 대하여 많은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를 일으키게 하여서 느헤미야로 하여금 불안과 두려움에 떨게 만드는 거죠. 오죽하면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하고 있겠냐는 거예요. 그만큼 느헤미야는 이 두 번째 이 사단의 이러한 이 유혹과 이 박해 속에 사실 느헤미야는 사실 많이 흔들리고 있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느헤미야는 이 심적인 이런 두려움과 불안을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이겨냅니다. 자, 이젠 세 번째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번에는 이 느헤미야가 이번에도 심적으로 이 느헤미야가 동요하지 않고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해내는 이것을 보자 이번에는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에게 이들이 뇌물을 주어서 이제는 느헤미야로 하여금 어떻게 보면 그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이라 할 수 있는 영적인 부분을 건드리는 거예요. 아, 이 세 번째가 아주 골치 아파요. 지금 이 스마야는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스마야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기 때문에 이 제사장인 스마야는 이 성전에 들어가는 일이 아주 간단합니다. 그런 성전에 들어가고 나아가고 하는 일을 전문적으로 하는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이 스마야가 지금 느헤미야에게 어떤 말을 예언했는가를 보세요. 오늘 이 느헤미야에게 이 스마야가 십 절에 이런 말씀합니다. 먼저 이 느헤미야를 유혹하기 위해서 스마야가 두문불출했다라고 해요. 이 느헤미야의, 느헤미야의 관심을 끄는 거죠. 제사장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고 보이지 않게 되사 이 느헤미야가 스마야 집에 찾아옵니다. 그러자 이 스마야 제사장이 느헤미야에게 말합니다. 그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라고 예언을 하는 거예요. 이러면 이게 중요합니다. 보세요. 지금 이 스마야 제사장이 예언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가 이런 말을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지금 너에게 이런 말을 한다 라고 지금 제사장 스마야가 느헤미야에게 말하는 거예요. 오늘 밤에, 지금 밤에 그들이 와서 지금 너를 죽이려고 한다. 그러니까 지금 너는 여기 있으면 안 돼. 외소 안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머물고 문을 닫고 잠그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외소는 성소를 말합니다. 성소는 제사장만 출입할 수 있어요. 따라서 지금 스마야는 느헤미야의 생명을 위하여 지금 비록 네가 제사장은 아닐지라도 나와 같이 성소에 들어가 숨자는 거예요.
참 묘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예언하게 하셨다라고 말하면서 이 스마야가 하나님이 세운 법을 하나님이 스스로 허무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서 성소는 제사장만 들어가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 스마야 제사장은 하나님이 내게 말씀 주셨는데 너를 이 성소 안에 들여놓고 문을 닫고 숨기게 하라. 왜냐하면 그들이 밤에 너를 쳐서 와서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치 받은 것처럼 그렇게 예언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니 뭐 하나님의 말씀이니 무엇을 봤니 들었니 이런 얘기 많이 들, 들을 때마다 항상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 기준이 무엇이냐면 성경적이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정확하게 맞는 거냐, 이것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오늘 이 느헤미야가 스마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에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다시 말하면 나는 제사장도 아닌데 내가 어떻게 성전의 성소에 들어갈 수 있겠느냐. 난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지. 이 성소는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인데 내가 어떻게 여기 들어가 있겠느냐, 그럴 수 없다라고 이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법대로 지켜야 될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십이 절 말씀 보세요. 깨달은 즉 느헤미야가 깨닫는 거예요. 아 하고 깨닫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이들이 왜 이 스마야 제사장에게 뇌물을 주었냐면 십삼 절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그래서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라. 만일 느헤미야가 이 제사장 스마야와 함께 이 성전 안에 성소 안에 숨어 들어갔다면 이 스마야가 무슨 말 하겠어요? 느헤미야가 제사장도 아닌데 하나님의 성소의 성전에 들어갔다라고 그렇게 비방하고 죄를 지었다고 그렇게 분명히 모함할 것을 다 알고 있는 거죠. 자, 문제는 이 세 번째 이 사단의 유혹과 시험이 갈수록 이게 첫 번째, 두 번째와는 다른 아주 지능적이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물리적인 겁니다. 물리적인 그런 위해를 가하는 것이었고, 우리의 육신에 대한, 우리 몸에 대한 고난과 때로는 뭐 그것이 우리의 힘듦과 환난과 시련일 수 있겠지만, 그런데 두 번째는 심리적인 거예요. 물리적인 것보다 심리적인 훨씬 더 난이도가 다른 우리의 심적인 방법을 지금 동원하여 사단은 우리를 두렵게 하고 불안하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우리의 힘을, 우리의 손과 발을 묶으려고 해요. 물리적으로 우리를 제어하려고 해요. 그런데 이게 안 되니까 사단이 두 번째 선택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이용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불안과 걱정과 염려를 일으켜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사단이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잘 되지 않으면 세 번째로 사단이 쓰는 방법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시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 광야에서 금식한 예수님을 시험하는데 무엇으로 시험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요. 아주 교활하고 교묘합니다. 지금 여러분, 오늘 이 사단이 느헤미야를 이렇게 거짓 예언을 통하여 이 사단이 느헤미야를 지금 유혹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여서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의 성벽 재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방해하는 거예요. 이런 모든 일에 있어서 느헤미야가 이 모든 것들을 단호하게 물리치고 이겨내고 오늘 말씀 보면 본문에서는 깨닫게 되어져요. 자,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이걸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떻게 느헤미야가 이러한 담대함을 가지고 있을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런 깨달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라는 겁니다. 지금 사단이 계속해서 느헤미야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이 느헤미야를 어떻게든 죄를 짓게 하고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이 믿음의 역사를 방해하는 사단의 이런 다양한 이런 일들이 시험이 있는데 어떻게 느헤미야가 이 모든 것들을 물리쳐낼 수 있고 깨달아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 느헤미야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느헤미야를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구 절에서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라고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십사 절에서도 또 느헤미야가 기도해요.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라고 하나님께 또 기도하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보시면 느헤미야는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어떤 일을 만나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느헤미야에게 담대함을 주시는 거예요. 오노 평지에서 만나자 할 때 네 번이나 사람을 보내어도 하나님은 느헤미야에게 갈 필요 없다. 너는 너에게 주어진 일을 감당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과 담대함을 가졌던 거죠. 그래서 느헤미야는 네 번이나 자기를 만나러 온 사람들 오라고 한 그 초청을 거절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런 산발랏 같은 사람들은 이 느헤미야가 쉽게 거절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들은 이 여기 이 지역의 귀족들입니다. 토착 세력들이에요. 느헤미야가 비록 총독으로 여기에 부임은 했지만 이들의 이 모든 입김을 무시할 수는 없는 겁니다. 이들의 눈치도 봐야 하고 이들의 입김에 영향력이 있다는 것을 느헤미야가 누구보다도 잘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이들이 네 번이나 사람을 보내 만나자고 해도, 어느 평지에서 만나자고 해도 느헤미야는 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갈 필요 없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느헤미야로 하여금 헛된 소문을 퍼뜨려서 왕에게 이런 소문이 들릴 수 있으니까 우리가 만나서 의논하자 해도 느헤미야가 물론 불안과 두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담대함을 주시는 거예요. 떨 거 없다. 무서워할 거 없다. 괜찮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또한 그런 마음의 불안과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이겨내는 거죠. 이제는 영적인 문제로 이 아주 기가 막히게 성경을 통하여 우리를 사단이 유혹하고 미혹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가 막히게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합리화시켜서 이렇게 어겨도 괜찮다, 성경은 꼭 그렇게 다 지킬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자기 합리화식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범하게 하여 결국에는 우리로 하여금 이 믿음의 길에서, 믿음의 대우에서 떨어지게 하는 이런 사단의 역사가 있는데, 이때에 또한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느헤미야에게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담대함, 단호함, 용감한 마음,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깨닫는 지혜, 이 모든 것은 느헤미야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것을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느냐? 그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이 믿음의 삶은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를 지금 유혹하고 미혹하여 믿음의 대열에서 우리를 떨어지게 하고 떠나게 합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물리적인 두려움을 줘요. 우리를 압박해요. 때로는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두려움과 불안을 일으켜서 하나님에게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믿음 생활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고 예배 생활에 집중하지 못하게 합니다. 사단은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거짓된 말로 미혹하고 유혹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되게 과장되게 해석하여 우리로 하여금 이 성경에서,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일들을 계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에 대하여 우리가 분명하게 이 말씀들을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깨달음이 있어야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의지하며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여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분별력을 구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때 사단의 어떤 시험과 유혹과 박해에서도 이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내어 이 믿음의 길에서 꿋꿋하게 서 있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느헤미야의 사건을 통해서 사단은 아주 다양하게 여러분들을 무너뜨리려고 할 겁니다. 지금도 많은 시도를 했고 또 앞으로도 많은 시도와 교활함과 집요함이 있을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밖에 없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모든 사단의 이 유혹과 핍박과 교활함을 이겨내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 내 손을, 내 마음을 힘있게 하여 주옵소서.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말씀에 따라 깨닫는 지혜로운 마음 주시고 분별력을 주셔서 사단의 모든 유혹에서 넘어가지 않게 나를 지켜 주옵소서. 이런 기도와 믿음 생활을 통하여 이 모든 악한 사단의 유혹에서 또한 많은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 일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